진상이 견 허행이 대열하여 진기기하기 하거니러니 진상이 견 맹자하여 도허행지언하되 왈 등군즉 성현군야언이와 수연이나 미문도야로다. 현자는 여민 변경이시가며 옹손이치하나니 금야에 등유 창름부고하니 즉시 여민이 이자양야니 오득현이리요.
진상이 허행을 보고 크게 기뻐하여 그 학문을 모두 버리고 배우더니 진상이 맹자를 보고 허행의 말을 이야기하되 말하기를 등나라 임금은 참으로 어진 임금이거니와 비록 그러나 도를 듣지 못했도다. 어진 사람은 인민과 더불어 나란히 밭 갈아 먹으며 아침밥과 저녁밥을 손수해 먹으면서 다스리나니 이제 등나라에는 곡식 창고, 쌀 창고, 재화 창고, 술의 창고가 있으니 곧 이것은 인민을 괴롭혀서 자기를 봉양케 함이니 어찌 어질다고 할 수 있으리요.
맹자가 왈 허자는 필 종속이 후시고와 왈 연한이다. 허자는 필 직포 이후호와 왈 부라. 허자는 의갈한이다. 허자는 관호와 왈 관한이다. 왈 해관고 왈 관소한이다.
왈 자직지여아 왈 불아 이속 역지하니다. 왈 허자는 해유에 불자직고 왈 헤어 경인이다. 왈 허자는 이부 증촌하며 이철 경호와 왈 연하니다. 자유지여아 왈 불아 이속역지하니다.
맹자가 말씀하시기를 허자는 반드시 곡식을 심은 뒤에 먹는가? 말하기를 그러하니다. 허자는 반드시 배를 짠 뒤에 옷을 입는가? 말하기를 아니오라, 허자는 모포 옷을 입나이다. 허자는 관을 쓰는가? 말하기를 관을 쓰나이다. 말씀하시기를 무슨 관인고? 말하기를 생초를 관으로 짠 것입니다. 말씀하시기를 스스로 짜는가? 말하기를 아니오라, 곡식으로 바꾸나이다. 말씀하시기를 허자는 어째서 스스로 짜지 않는고? 말하기를 밭갈이에 방해가 되나이다. 말씀하시기를 허자는 가마솥과 시루로 물을 끓이며 철기구로 밭갈이 하는가? 말하기를 그러하니다. 스스로 그것을 만들었는가? 말하기를 아니오라, 곡식으로 바꾸나이다.
이속역 계기자가 불위여 도야니 도야도 여기기 기기역속자가 기위여 농부제리요. 자허자는 하불이 도야 사계취적이 궁중이 용지하고 하위 분분 연여 백공교였고 하 허자지 불탄번고 왈 백공지사는 고불가경 자유아니다.
곡식으로 연장과 그릇을 바꾸는 것이 옹기장이와 대장장이를 괴롭게 함이 아니니 옹기장이와 대장장이도 또한 그 연장과 그릇으로 곡식을 바꾸는 것이 어찌 농부를 괴롭게 함이리요. 또한 허자는 어찌 옹기가마와 대장간을 만들어 모두 그 집안에서 취하여 쓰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어지럽게 일백 기능공과 더불어 교육하는가? 어찌 허자는 번거로움을 꺼리지 아니하는가? 말하기를 일백 기능공의 일은 진실로 밭 갈면서도 또한 할 수 없는 것입니다.
연즉치 천하는 도가경 차유여아 유대인지사하고 유소인지사언을 차일인지신이 백공지 소유를 비하야 여필 자유이후 용지인된 신은 솔천하인로야니 고로왈 혹 노심하며 혹 노력하야 노심자는 친하고 노력자는 치어인이니 치어인자는 사인하고 친자는 사어인이라 하니 천하지 동의아니라.
그렇다면 천하를 다스림은 유독 밭 갈면서도 할 수 있겠는가? 대인의 일이 있고 소인의 일이 있거늘 또한 한 사람의 몸에 일백 기능공의 하는 바를 갖추어 만일 반드시 스스로 만든 뒤에 사용할진댄 이는 천하를 이끌어 길바닥에 내모는 것이니 그러므로 말하기를 어떤 사람은 마음을 쓰고 어떤 사람은 힘을 써서 마음을 쓰는 사람은 사람을 다스리고 힘을 쓰는 사람은 사람에게 다스림을 받으니 사람에게 다스림을 받는 사람은 사람을 먹이고 사람을 다스리는 사람은 사람에게서 먹임을 받는다고 하니 천하의 공통적인 정의이니라.
당용호지시하여 천하유비평하여 홍수횡류하여 범람어 천하하여 초목장무하며 금수번식하고 오거 오곡불등하며 금수피빈하여 수제 조적지도가 교어 중국이언을 요독 우지하사 거순이 부치연하시니 순이 사익 장화하신데 이기 열산택이 분지하니 금수도익하고 우가 소구하하며 약 제탑이 주저해하시며 결 여한 배 회사이 주지 강하니 연후에 중국이 가득이 식야하니 당시시야에 우가 팔년의회하며 삼과기문이 불입하시니 수욕경인들 득고와.
요임금의 때를 당하여 천하가 오히려 화평치 못하여 홍수가 거슬러 흘러 천하에 범람하여 초목이 길게 자라서 무성하며 금수가 붙고 늘어나 많이 퍼지고 우곡이 익지 아니하며 금수가 사람을 핍박하여 짐승의 발굽과 새 발자국의 길이 나라 가운데에 서로 엇갈리거늘 요임금이 홀로 걱정하사 순임금을 천거하여 베풀어 다스리게 하시니 순임금이 익으로 하여금 불을 관장하게 하신대 익이 산과 못에 불질러 태워버리니 금수가 달아나 숨어버리고 우가 아홉 황하를 소통하며 제수와 탑수를 소통하여 바다로 물을 쏟으며 여수와 한수를 끊으며 회수와 사수를 밀쳐서 양자강으로 물을 쏟으니 그런 뒤에 가운데 나라가 얻어서 먹을 수 있으니 이때를 당함에 우가 밖에서 팔 년을 지내며 세 번 그 문을 지나도 들어가지 못하였으니 비록 밭갈고자 한들 할 수 있겠는가?
후직이 교민가세가여 수에 오고 간대 오곡 숙이 민인 육하니 인지유도야라도 보식난이하고 일거이 무교면 즉 근어 금수라. 성인이 유우지하사 사서류사도하여 교의 일윤하시니 부자유친하며 군신유의하며 부부유별하며 장유유서하며 풍우유신하니 방훈이 왈노지내지하며 황지직지하며 보지익지하여 사자득지하고 우종이 진덕지라 하시니 성인지 우민이 여차하시니 이가 경호와.
후직이 인민에게 농사를 가르치어 다섯 곡식을 심어 가꾸게 한데 다섯 곡식이 익어서 인민이 자라니 사람은 도리가 있을지라도 음식을 배불리 먹으며 옷을 따뜻하게 입고 편안히 살면서 가르침이 없으면 금수에 가까운지라.
성인이 걱정함이 있으시어 설로 하여금 교육부 장관이 되게 하여 인간의 윤리로서 가르치게 하시니 아버지와 아들은 친밀함이 있으며 임금과 신하는 정의가 있으며 남편과 아내는 분별이 있으며 어른과 어린이는 차례가 있으며 벗과 동무는 믿음이 있으니 방훈이 말씀하시기를 위로하고 달래며 바로잡고 곧게 하며 돕고 붙들어서 하여금 스스로 터득하게 하고 또 쫓아서 덕을 떨치게 하라 하시니 성인이 인민을 걱정하심이 이와 같으시니 그 틈에 밭갈이를 하겠는가?
요는 이 부득 순이 기우하시고 수는 이 부득 우고요유 기우하시니 부의 백묘지 불이유 기우자는 농부야 아니라.
요임금은 순임금을 얻지 못함으로써 자기의 걱정을 삼고 순임금은 우임금과 고열을 얻지 못함으로써 자기의 걱정을 삼으시니 대저 백묘의 밭을 가꾸지 못함으로써 자기의 걱정을 삼는 사람은 농부이니라.
군인 이제를 유지해요. 교인 이선을 유지충이요. 유천하 득인자를 유지인이니 시고로 이 천하 여인은 이하고 유천하 득인은 난하니라.
사람에게 재물로서 나누어 주는 것을 은혜라고 이르고 사람에게 착함으로써 가르쳐주는 것을 충성이라고 이르고 천하를 위하여 사람을 얻는 것을 어질다고 이르니 이런 까닭으로 천하로서 사람에게 주기는 쉽고 천하를 위하여 사람을 얻기는 어려우니라.
공자가 왈 대제라 요지유군이여 유천유대언을 유요칙지하시니 탕탕호 민무 능명언이로다. 군제라 순야여 외호 유천하 이불연이라 하시니 요순지치 천하에 기무소용 기심제시리오마는 역불용어 경이시니라.
공자가 말씀하시기를 크도다 요임금의 임금 노릇 하심이여 오직 하늘이 크게 하시거늘 오직 요임금이 그것을 본받으시니 넓고 커서 인민이 이름 지을 수 없도다. 임금이로다. 순임금이여 높고 커서 천하를 두시되 함께하지 아니하시다 하시니 요임금과 순임금이 천하를 다스림에 어찌 그 마음을 쓰는 바가 없으리오마는 또한 바가리에 쓰지 않을 뿐이시니라.
오는 문용 하변이자요 미문 변어 이자야로다. 진양은 초사냐나 열추공 중리지도하여 북학어 중국한데 북방지 학자가 미능 혹지선야하니 피소유 혹을지사야라. 자지 형제가 사지 수십 년이라가 사사이 수백지하는가.
나는 예절 문화로 야만인을 변화시킨다는 것은 들었어도 야만인에게 변화되었다는 것은 듣지 못했도다. 진량은 초나라에서 태어났으나 주공과 중니의 도를 기뻐하여 북쪽으로 가운데 나라에 유학한데 북방의 학자가 누구도 앞설 수 없었으니 그는 이른바 호골의 선비라. 그대의 형제가 그를 수십 년 동안 섬기다가 스승이 죽으니 드디어 배반하는가?